백석예술대학교 보건복지학부 평생교육 청소년 전공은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개발, 진행, 운영할 수 있는 평생교육사와 청소년 문제를 예방하고 해결하는 데 필요한 전문 지식과 지도기법을 배양합니다. 현장 경험이 풍부한 교수진을 통해 이론뿐만 아니라 평생교육기관과 청소년 관련 기관 실습을 통한 현장 체험 기회를 제공. 실무 중심의 학습교육 과정을 바탕으로 평생교육사 2급, 청소년 지도자 3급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 졸업 후 평생교육기관, 청소년 복지기관, 일반기업 교육부서 및 기업교육 컨설팅 회사 등에 취업하며 전문적인 청소년 지도자를 양성합니다.